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메가터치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메가터치 신규주인데 처음 상장한 이래부터 연속 3분봉 나오더니 바로 오늘 장대 한번 뿜어주면서 어마어마한 시세 주고 있습니다. 지금 20%까지 초급등한 모양새인데요. 자, 요즘에 최근에 신규주 움직임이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장이 쭉 빠지다 보니까 돈 흘러갈 곳이 좀 마땅치 않다 보니 이렇게 신규주 쪽에 많이 흘러갑니다. 하지만 우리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자, 신규주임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너무나 좋은 기업이었기 때문에 사실상은 밑에 눌릴 때마다 굉장히 좋다라고 미리 말씀 한번 드렸는데, 자, 오늘 크게 한번 시세를 주네요. 오늘 나올 뉴스도 이미 상장 전부터 다 예정돼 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부터 모아간다 라고 했을 때 기본적으로 11월 중순에서 말 정도 한번 뉴스 터뜨리면서 올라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조금은 좀 빠르게 일어났네요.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재료적인 이슈 조금 깊게 알아보고 다음 추세적인 부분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우선 우리 메가터치 지금 현재 매출액 얼마다? 490억이다. 자, 요즘 요거 굉장히 지금 민감하죠? 지금 파두 같은 경우가 최근에 매출액이 3억 나오는 바람에 시가총액 1조 넘는 기업이 매출액이 3억이다 라고 해가지고 지금 시장에 어마어마한 충격을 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금감원도 신규주들 전부 다 매출액 전수조사하겠다고 하는데, 우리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매출액 490억, 자, 영업이익도 81억 정도 흑자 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메가터치 어떤 회사냐? 2차전지 반도체 미세공정 테스트의 핀 제조업체라는 거거든요. 자, 대규모예요. 대규모. 중요한 건 대규모로 이렇게 뽑아내는 회사, 지금 현재 메가터치랑 리노공업밖에 없습니다. 리노공업이 지금 시총 얼마입니까? 2조 넘거든요. 그래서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어마어마한 성장세 돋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특히나 국내 대표 배터리 제조사 충방전 테스트핀 부문 점유율 무려 몇 퍼센트? 100%. 그냥 올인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2차전지와 반도체 미세공정 관련해가지고 이제 중장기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그런 주식이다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 테마주로도 재료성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수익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좋은 주식이에요. 자, 한번 보시면, 자, 고객사로는 2차전지에는 말할 것도 없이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까지 포함되어 있고, 심지어 반도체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인텔, 뭐 현대뿐만 아니라 한화도 포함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모든 대기업에 대해서 점유율 100%다 보니까 전부 다 공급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나온 뉴스, 자, 테슬라 공급망이 파나소닉의 4680 배터리 충방전용 핀 공급 예정이다. 자, 이게 언제 있었다? 11월 예정돼 있었다. 근데 오늘 바로 나왔다는 거죠. 바로 이런 특징주 달면서 바로 나왔다는 거죠. 심지어 일부 라인은 이미 상업화 수준에 도달했다. 자, 24년까지 개발하면서 추가적인 공급 뉴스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대규모로 배터리핀 생산하는 기업 메가터치 외에는 리노공업 정도밖에 없다. 리노공업은 현재 2조 정도 된다. 자, 한마디로 근데 우리 메가터치 같은 경우는 얼마다? 시총이 1천억밖에 안 된다. 즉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거죠. 자, 또 요것도 예민하잖아요. 자, 유통 물량과 보호예수. 자, 너무 갑자기 물량이 한 번에 쏟아져 나오면 신규주 같은 경우는 또 어마어마하게 좀 곤두박질 치는 경우가 많은데, 자, 보호예수 물량. 자, 1개월, 3개월 단기적 보호예수 물량이 3% 미만밖에 없어요. 그리고 대주주 TSE 같은 경우는 2년이기 때문에 자, 유통 물량 40% 크게 단기적으로 쏟아져 나올 물량도 많이 없다라는 거죠. 정리하자면 우리 메가터치 너무나 좋다. 심지어 바닥권에서 이런 어마어마한 큰 상승, 지금 대금까지 빵빵하게 들어왔겠다. 2차 전지에 반도체까지 같이 엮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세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심지어 보호예수 물량도 많이 없잖아요. 그러면 당분간은 시세 올려도 크게 쏟아져 나올 물량이 없으니까 조금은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겠고요. 그죠? 너무나 좋은 우리 메가터치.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자, 수급과 함께 자세하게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첫날 외인과 기관, 금투 쪽의 모든 물량들 싹 다 모았습니다. 지금 싹 다 모았죠? 360만 주. 그리고 어제도 모았고 계속 모으고 있었습니다. 자, 거의 지금 400만 주 가까이 돼서 다 모았는데 오늘 이렇게 시세 뿜어줬다는 거. 자, 심지어 어제 같은 경우 투신, 은행, 사모펀드 쪽도 같이 들어왔죠? 이렇게 첫날부터 작정하고 다 끌어모으고 시세 준 경우에는 절대로 한 번에 죽지 않는다. 자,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너무 무리하게 꼭지점에 따라붙는 행동을 하지 마시라는 거죠. 왜? 그만큼 신규주이기 때문에 위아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해요. 변동폭이 심하다는 거죠. 지금 분봉상 흐름 보시면 더욱더 확실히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이렇게 지지받아주고 올라가는 척하다 바로 밑으로 쭉 빼고 쭉 빼버리고 다시 뉴스 띄우면서 올라가다 밑으로 쭉 빼버리고, 자, 요러한 퍼센트 마이너스 10%씩 두 번 때려 맞으면요, 미수 쓰면 계좌 깡통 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눌림 구간 잘 대응해보고 추가적인 상승 있을 때 수익 실현하는 그런 전략 취하셔야겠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 세력의 끼, 평단가 전부 싹 다 분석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